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심각한 가뭄이 있을 것을 예언한 후 엘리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사르밧에 있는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 마실 물도 먹을 것도 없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 선지자 엘리야를 먹이시기 위해서 사르밧에 있는 과부를 만나도록 하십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요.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여기 사르밧이라는 이곳은요, 이방 땅 시돈의 한 지역입니다. 또한 아합 왕의 아내인 이세벨이 바로 이 시돈 왕의 딸입니다. 이 두 사람을 비교를 한다고 한다면 똑같이 이방의 여인이지만 한 여인은 자신이 가지고 온 그 우상을 섬기도록 만든 장본인이지만 또 한 사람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대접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출신 성분도 선민이냐 이방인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사람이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가뭄으로 먹을 것 마실 것이 없는 상황에서 엘리야에게 사르밧 과부를 예비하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사르밧의 이 과부는 물질적으로 넉넉하기 때문에 주의 선지자 엘리야를 만나서 영접해서 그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접할 수 있는 어떤 충분한 어떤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사람이어야 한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만난 사르밧에 있는 이 과부의 상태는요, 그가 물질적으로 넉넉한 사람이 아니라 과부인데다가 그의 수중에는 밀가루 한 움큼 정도밖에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여인은 이 밀가루 한 움큼으로 떡을 만들어서 먹고 난 후에 죽으려고 하는 생각까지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일을 하고 내, 나의 모든 것을 헌신해서 하나님께 드렸다고 한다면 이제 내가 내 인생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결코 걸림돌이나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때로는 내가 헌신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에 더 큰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더 힘든 일을 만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요, 우리의 헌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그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코 어려움을 만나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니라 만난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고 견딜 수 있도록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왜 하나님은 먹을 것이 많고 마실 것이 넉넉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 이방 땅의 여인, 그것도 밀가루 한 움큼 정도밖에 없는 여인을 만나게 하시겠습니까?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계획하는 것보다 더 깊고 더 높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불가능하고 도무지 가능하지 않다라고 예상조차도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과부의 삶 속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이 한 움큼의 밀가루 밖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의 선지자를 영접했을 때 그의 집안 가운데에 밀가루가 통해서 마르지 않고 또 기름이 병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사르밧 과부의 순종하는 그 순간에 그의 삶 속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순종은 어떤 순종입니까? 내가 납득이 가는 한계 안에서 순종은 아닙니까? 그래서 결과도 내가 어느 정도 예상하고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까? 물론 이런 것도, 일상적인 것도, 내가 예상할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임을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온전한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또 다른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순종하는 삶 가운데 어떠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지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르밧 과부처럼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일상의 삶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감사하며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